여러분, 모르드개를 죽이기로 계략을 꾸미는 하만을 시켜서 모르드개를 어떻게 해요? 높이고 칭송하게 만드셨어요. 여러분, 이 과정을 보세요. 왕이 잠이 오잖아요. 하필 그래서 잠이 안 와서 펼쳤는데 역대기, 우리 지금 궁중 왕조 실록을 펼쳤어요. 하필 그걸 읽는데 어디가 보여요? 모르드개가 음모를 가서 전달한 이야기가 나와요. 왕이 그제서야 어? 내가 무슨 존귀와 관작을 줬나 했더니 없어요. 그래서 뒤늦게 그걸 하만을 통해 줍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보면 뭐예요? 다 우연히 일어난 것 같아요. 왕이 우연히 잠이 안 와서 그날따라 책을 봤더니 모르드개가 나왔던 우연으로 보지만 믿음의 사람에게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럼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아름다운 사람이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고 싶은데 누구 보기에 아름다운 사람이 되길 원해요? 세상이 보기에 자꾸 아름다운 사람이 되길 원해요. 그러니까 엉뚱한 방법을 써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것을 알고 자녀답게 살아가는 게 아름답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걸 기억하는 게 대림절 아닙니까? 그럼 다시 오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야겠습니까? 이왕이면 자녀답게 살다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야겠죠. 여러분이 한 주간 세상에 많은 도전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모르드개처럼 꿋꿋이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면서 하나님 자녀답게 당당하게 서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